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국가보훈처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입니다. 놓쳐서는 안 될 다양한 정책과 소식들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정부 부처 중 최초로 유튜브의 공식 서브 채널인 티비 나라사랑을 개설했습니다. 티비 나라사랑은 이백오십만 보훈가족을 위한 맞춤 채널로 정책 뉴스인 월간 국가보훈처를 비롯해 국가보훈처가 급하게 전하는 국보급 뉴스, 보훈처에 물어봐서 답을 찾는 보물찾기, 생존 애국지사 증언록 등 빠르고 정확한 보훈정책 소식은 물론이고 보훈가족들의 소중한 기억과 기록을 담아 소개합니다. 또한 고령의 보훈가족을 위해 스마트폰 활용법과 실내 운동법 같은 유용한 실생활 정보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유튜브에 티비 나라사랑을 검색해 구독을 신청하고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매주 새로운 영상을 쉽게 만날 수 있고 댓글 등으로 참여도 가능합니다. 보훈가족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가한 유엔 참전용사의 예우와 유엔 참전국과의 우호 증진 등을 골자로 하는 법률이 제정됐습니다. 제정안에 따라 앞으로 칠월 이십칠일 유엔군 참전의 날, 십일월 십일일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이 법정기념일로 지정되고 유엔 참전용사의 명예 선양과 유엔 참전국과의 우호 증진에 관한 계획이 수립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유엔 참전용사의 공적 발굴과 공훈 선양, 사망 또는 국내 안장 시 예우와 지원 등이 추진되고 유엔 참전용사를 위한 국내 초청 행사와 참전국 현지 보훈 행사 등 교류 사업이 추진되며 국내 민간단체나 참전국이 유엔 참전시설을 건립할 경우 지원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법률안은 공포 후 육 개월이 지나 시행될 예정입니다. 박삼득 국가보훈처장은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 서울을 시작으로 충남 천안과 대구 등을 방문해 마스크 등의 개인 위생용품과 생필품을 전달하고 보훈재가 서비스의 재택근무 전환에 따른 어려움 등을 살폈습니다. 또한 국가유공자 등 보훈 대상자에 대한 의료 공백 우려에 대응하기 위해 비상의료체계를 가동 중인 보훈병원과 보훈요양원을 찾아 현장을 점검하고 의료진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국가유공자 등 취약계층에 대한 촘촘한 예방활동을 지속하고 보훈가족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빈틈없는 관리를 통해 든든한 보훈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중국에 사는 우리나라 독립유공자 후손들이 코로나십구를 겪는 한국을 돕기 위해 육만 위안, 우리 돈 천만 원의 성금을 보내왔습니다. 지난 이월 국가보훈처는 중국 현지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코로나십구 예방용품을 지원한 바 있었는데요. 모두 중국 국적인 독립유공자 후손들은 이에 대한 답례로 이번 성금을 모금 전달한 것입니다. 성금 모금에 참여한 사람들은 임시정부 내무위원을 지낸 김복형 지사의 후손 김광릉 씨를 비롯해 유기선, 오영선, 김성숙, 김산 지사의 후손 등 모두 쉰다섯 명이고 기부금은 광복회에 전달돼 국내 생존 애국지사와 대구 경북 지역의 독립유공자 후손들을 위한 예방용품 지원에 쓰일 예정입니다. 전국에 산재해 있는 독립유공자와 국가유공자 합동묘역 쉰일곱 개소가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지난달 십칠일 국무회의에서는 국립묘지 외의 장소에 안장된 독립유공자 및 국가유공자 합동묘역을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해 관리하고 유족이 없는 묘소를 국립묘지로 이장할 경우 이장비를 지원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국립묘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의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보훈처는 그동안 국가관리가 미흡했던 국립묘지 외 장소에 안장된 합동묘역을 소유자와 관리자 또는 유족의 요청을 받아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하고 국립묘지 수준으로 관리해 나갈 계획이며 유족이 없는 국가유공자 등의 무연고 묘소를 국립묘지로 이장 지원할 수 있게 돼 나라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 묘소가 무연고로 방치되는 것을 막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개정 법률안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됩니다. 군 복무 중 중증 난치성 질환이 발병한 경우 전국 삼백십구 개 보훈 위탁병원에서도 진료비를 감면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제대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 공포됨에 따라 지금까지는 중앙보훈병원 등 전국 여섯 개 병원에서만 감면했던 군 복무 중 발병 중증 난치성 질환에 대해 앞으로는 감면 대상이 위탁병원까지 확대됩니다. 진료비 감면 대상 질환은 관련 법률 시행령에 규정된 이백삼십구 개의 질병으로 암과 심장질환, 장기이식, 만성 신부전증, 파킨슨병 등이 포함돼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시행령 개정을 거쳐 오는 구월 시행될 예정입니다. 예, 앞으로 현역 군인이나 경찰 소방공무원 등이 직무 수행 중 부상을 입은 경우 전역이나 퇴직 육 개월 전부터 국가유공자로 등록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됨에 따라 종전에는 상의를 입은 군인이나 경찰 소방공무원의 경우 전역 또는 퇴직한 후 국가유공자 등록을 신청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전역 전에 등록을 신청할 수 있어 국가보훈 수혜 시기를 앞당길 수 있게 됐습니다. 등록 신청 후 국가유공자로 등록하면 보상을 받을 권리는 전역일 또는 퇴직일 다음 날이 속하는 달부터 발생하며 이번 개정 법률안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됩니다. 공비소탕 작전을 전개했던 남부지구 제일삼팔 경비대대 작전지역이 육이오 전쟁 전투 목록에 추가됐습니다. 남부지구 제일삼팔 경비대대는 서남지구 전투경찰과 함께 남부지구 경비사령부에 편성돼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부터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연합으로 공비소탕 작전에 투입됐지만 지금까지는 서남지구 전투경찰대 전투만을 육이오 전쟁에 해당하는 전투로 인정해왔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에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됨에 따라 남부지구 제일삼팔 경비대대 전투 참전자에 대해서도 예우 및 지원이 가능해졌고 명예를 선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개정 법률안은 공포 후 바로 시행되므로 해당 전투 참전자는 주소지 관할 지방보훈관서에 참전 유공자 등록 신청을 하면 됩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서울 남산의 안중근 의사 동상 앞에서는 안중근 의사 순국 제백십 주기 추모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추모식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외부 인사 초청 없이 유족과 숙모회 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박삼득 보훈처장은 추모식에 앞서 효창공원을 방문해 안 의사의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보훈처는 안중근 의사 유해 발굴을 위해 중국 정부의 협조를 요청하고 남북 공동 유해 발굴을 위해 관계부처 간 협의를 지속하는 한편 전문가 자문과 현지 조사 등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해 우리 민족의 독립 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리고 조국의 완전 독립과 동양평화의 정착을 주장했던 안 의사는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사형을 선고받고 삼월 이십육일 순국했으며 정부는 안 의사의 공적을 기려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국립대전현충원에서는 제오 회 서해 수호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올해 기념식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행사 규모는 축소됐지만 그날처럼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라는 주제로 국토 수호의 의미와 전 국민의 코로나 극복 의지를 담아 그 어느 해보다 의미 있게 진행됐습니다.
특히 식후에 진행된 묘역 참배는 제이 연평해전, 연평도 포격 도발, 천안함 및 한주호 준위 묘역을 찾아 오십오 용사 묘소에 일일이 헌화하고 참배함으로써 국가수호 전사자 한 분 한 분의 명예를 최고의 예우로 드높이고 유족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정부는 서해수호 오십오 용사를 기리고 한반도 평화 정착과 국토수호 의지를 다지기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삼월 넷째 금요일을 서해수호의 날로 지정해 매년 기념식과 관련 행사 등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나라를 위한 고귀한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평화와 번영으로 보답하는 보훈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국가보훈처의 다양한 소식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 오늘 그 사월호 처음으로 만나보셨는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편리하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훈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